오늘은 이 데시벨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에어팟이 너무나 사고 싶었는데 요즘에는 선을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무선 블루투스로 된 이어폰이 하나 필요할까 해서 한번 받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데시벨 제품 BCS-A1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저음이 좀 더 좋다고 하네요. 3단의 특허 진동판을 적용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earband와 그리고 컨트롤 유닛이 따로 있고, 이 컨트롤 유닛으로 인해서 이걸 컨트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이크도 있고 전원 버튼, 볼륨 버튼, 그리고 LED 상태 표시 등 다기능 키, 통화랑 재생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충전 포트가 따로 되어 있고 줄을 자동으로 감아주는 기능이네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루 버전하고 블랙 버전하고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보면 이렇게 제품이 하나 있고 필요 없고, 베트남에서 만들었네요. 그리고 설명서, 한국어로 된 설명서가 나옵니다. 원래 설명서 같은 걸 잘 보지는 않지만 통화 중하고 수신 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통해서 눌러주면 그게 있고, 진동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통화를 전환도 할 수 있고, 이걸 하면 파우치 기능도 있고, 음소거 기능도 있고요. 이렇게 눌러주면, 다기능 키를 눌러주면 시리와 연결도 되겠네요. 그리고 한 번 더 살짝 잡아당겨주면 그것도 되죠. 줄이 자동으로 감아지는 기능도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줄을 이렇게 쭉 당겼다가 싹 하면 잡아당기는 기능. 줄을 한번 쭉 당겼다가 잡아당기는 기능. 어우, 꽤 좋은데요? 깔끔한데? 이게 재질이 실리콘 재질이라서 확실히 방수가 잘 되겠네요. 방수 방진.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굉장히 잘 접어지는 게 이제 독특해요. 여기 충전 포트가 있고, 여기 다기능 키가 있고요. 그리고 볼륨, 그리고 자음곡 재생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건 뭐지? 이게 마이크인가? 이게 마이크 같기도 하고요. 재생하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아니 자동이 아니라 여기 기타 기기에 뜨게 됩니다. 네, 여기 떠 있으니까 데시벨에 연결을 해서 하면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음량을 한번 들어봐야겠죠. 이게 커널 이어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귀에서 들리는 소리는 굉장히 크게 들릴 수 있어요.
가치보단 가치가 좋아. I love it. 자신을
이런 식으로 꽤 괜찮습니다. 굉장히 이 줄이 그렇게 되는 게 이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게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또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꽂아주면 조금 더 단단하게 그걸 할 수 있다, 고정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스포츠형 밴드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